가부가 자기 아들, 딸 하나 데리고 사는데 때거리가 떨어져가고 쌀이 떨어져가면은 뭐라 하는지 압니까? 엄마는 요새 밥맛이 없다. 몸이 어디가 아픈지 밥맛이 없어 밥을 못 먹겠다. 그리고 누룽지나 물만 먹어. 그리고 아들한테 딸한테 밥만 챙겨줘. 쌀독에 쌀이 떨어져가는 거야. 근데 일 오라는 사람은 없어. 그러면 그걸 어머니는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뭐 수시로 배가 아프다고 밥을 안 먹어도 된다고, 밥맛이 없다고. 전부 거짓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렇게 그런 어머니 아버지 밑에 우리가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분들을 생각해서 우리는 노인들 대우를 잘해야 됩니다. 지금 너무 불효자가 많아요. 그 불효자 하고 싶어 하나. 국가 정책이 가게 문 닫아라. 이러니까 수입이 없는 거야. 어머니 아버지 생활비를 못 줘. 요양병비를 못 줘. 그러니까 그들이 들고 일어나지. 그러면 관계 공무원들은 월급 나오니까 팔자가 편습니까? 이게 나라 꼴입니까? 국민 생활을 돈 걱정 안 하게 해주는 사람이 중요하지. 누구를 파당을 지어가지고 우리가 잡아야 된다, 너가 잡아야 된다 이러다 거지 되는 게 좋습니까?
음.
앞으로 오 년간 또 누구 잡혀가고 누구 또 싸우고 <laughs> 누구 진 놈은 또 잡혀가고 이런 거 우리가 구경하러 있는 거 아닙니다. 한 가지가 아니에요. 이 사이에 애들은 사십, 오십이 돼도 장가 못 가고 헤매고 있어요. 고시방에서 헤매고 부모 앞에 얼굴 못 대밀고 이런 것을 보고도 여러분들 그렇게 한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음, 그래요.
이건 일본의 식민지 생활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생활을 하고 있다니까 애들이. 이걸 나는 구해내겠다는 거죠. 물론 내 하나 너 같은 나약한 놈이 뭘 구해내느냐.
네.
그러지만은 그만한 능력이 있습니다.
음. 음.
국가혁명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인분들 응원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국민배당금 꼭 받게 해드릴게요. 화이팅! 네네네, 화이팅! 국민배당금 꼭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정치는 민생 안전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당파 싸움 그만하세요, 이제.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국가혁명당입니다. 국민배당금 꼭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국민이 바뀌면 세상이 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응원해주세요. 허경영 응원해주세요. 우리 국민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여당 야당 나뉘어서 우리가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정치는 민생 안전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당파 싸움 그만하세요, 이제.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국가혁명당입니다. 국민배당금 꼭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국민이 바뀌면 세상이 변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응원해주세요. 우리 국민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여당 야당 나뉘어서 우리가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